네, 안녕하세요. 공감 6월 22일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도 미증시가 연휴 이후에 반등에 성공한 가운데 좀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 뭐 이런 부분이 뭐 단기적인 부분이라는 우려의 시선도 있는 만큼 앞으로 좀 파월 의장의 발언에 대해서 시장의 해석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기회의에서 한 번 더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 발언할 가능성이 현재 지금 높은 것으로 확인이 되고, 좀 인플레이션 억제 의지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회의가 될 거라는 그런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시장의 의견이 굉장히 많이 엇갈리고 있는데, 저는 지속적으로 좀 강조드리는 부분이 개인적으로 이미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 심리가 지금 시장의 최고치로 깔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자이언트 스텝의 강한 이러한 방향성이 사실은 시장에는 증시에는 단기적인 안도감을 줄 수 있어야 한다고 봅니다. 또 내년 지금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해서도 굉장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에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사실 이미 경기 침체는 기존 사실 예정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게 갑자기 뭐 해소가 될 수는 없고요. 다만 항상 이렇게 위기가 있을 때 증시는 금리 인상을 하면서 위기설이 나오고, 이후에 올라간 금리에 대해서 경기 침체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경기 침체가 장기화가 우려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시 금리를 소폭소폭 조정을 하겠죠. 인플레 이후에. 그때부터 증시는 반등을 시작하는 경우가 10번 있으면은 8번 정도 이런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빠른 긴축 이후에 다시 금리 조정을 하는 게 당장 심리적으로는 위축이 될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리 시장에는 충분히 좀 좋은 결과의 방향성으로 시장의 충격을 좀 주는 기간이 다소 완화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보는 부분이니까 요 제 의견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제 국내 시장의 키포인트가 2차전지로 다시 한번 좀 자리 잡아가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난리통에 지금 2차전지 배터리 라인만 여전히 실적 강세가 예상이 되면서 사실상 뭐 유일하게 살아남은 산업이라고 볼 정도로 살아남은 테마인데, 그동안 이제 인플레 우려에 대해서 우리나라가 자주 사용하던 니켈 가격도 동방 상승을 하면서 지금 중국 작년부터 나오던 이 중국 제품과의 가격 경쟁 측면에서 많이 밀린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좀 전반적인 시장의 조정치가 좀 나왔던 부분이 사실인데, 지금 이런 가격 경쟁력 측면에서 현재 인플레이션에 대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분위기가 다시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의 반도체를 포함해서 지속적으로 환율 상승과 함께 나오고 있던 이탈하는 외국인 순매수를 유입해줄 수 있는 아마 좀 유일한 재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좀 외국인 순매수에 대한 기대를 좀 해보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외국인 순매수 유입도 시장에 들어와야지, 그래야지 지금 묶여있던 개인 투자자들의 자본에 대한 자본이 조금씩 조금씩 순환이 되면서 전체적인 시장에 활력을 넣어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뭐 작년에 강하게 이제 가격이 치솟았던 니켈 가격이 지금 큰 폭으로 조정을 받는 상황인데, 오히려 이제 리튬 가격은 연일 급등을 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금 중국산 배터리에 대한 가격적인 측면에서 그동안 그 점유율을 소폭소폭 갈려먹었던 상황이 단기적인 게임 체인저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과 함께 국내 그 지금 양극재 중심의 2차전지 배터리 관련주들이 앞으로 이제 인플레의 정점 속에서 어느 정도 좀 단기적인 반등을 이끌어줄 수 있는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체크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23일 긴급회의를 앞두고 국내 첫 원숭이 두창 의심 환자가 나오면서 앞으로 이제 좀 명확한 발표가 뭐 장중에 나올 수도 있고 장 끝나고 나올 수도 있겠지만 장초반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의 강한 파동이 나올 수가 있는 부분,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만약 아니라고 하면은 금방 바로 또 조정이 나오겠죠. 뭐 여전히 식량 관련주들의 모멘텀 지속되며 뭐 전일 매물 소화를 전체적으로 진행했던 뭐 가스나 석탄 관련주들 아직도 모멘텀 유효하고요. 그리고 이제 누리호 관련된 부분도 오늘 좀 시장에 넣었는데, 뭐 누리호가 성공적으로 일단 발사가 됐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단기적인 재료 소멸이 나올 수는 있겠는데, 어쨌든 지금 전체적으로 누리호에 대한 기대감으로 전체적인 그 항공우주 관련주들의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진 게 있기 때문에 앞으로 결국 항공우주 관련주들의 연속적인 재료 형성이 이번 누리호 성공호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부터 좀 주의 깊게 좀 지켜봐야 되지 않는 그런 테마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뭐 카카오 게임즈 신작 대박에 대한 부분으로 좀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요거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카카오 게임즈의 반등 폭이 앞으로 이제 게임 관련주들의 어느 정도 시장을 견인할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을지 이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하면 좋겠지만, 현재 시장에 뭐 카카오 게임즈 하나 올라간다고 전체적으로 뭐 게임 테마들이 크게 살아날 것 같지는 않아서 일단 요 부분은 넣지 않았으니 참고 정도만 하고 오늘도 장중 실시간 수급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